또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하나님이 만드시고 나를 지으셨대요. 그 말이 나는 참 좋아. 또 듣고 싶어요. 또 또 또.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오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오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예뻐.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귀한 온라인 예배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귀한 말씀의 은혜가 우리의 귀한 어린 영혼들의 마음 가운데 떨어져 말씀이 씨앗이 되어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각 가정들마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아부 가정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어린 영혼들을 돌보고 또 양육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사랑으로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을 들을 때에 말씀이 저희의 마음 깊이 주님께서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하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20장 12절.
오늘의 말씀, 제자들에게 오신 성령님 말씀 주세요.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사도행전 1장 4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냈나요? 밥도 잘 먹고 잠도 꼭 자고 엄마와 기도하는 시간도 갖고 잘 지내셨지요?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우리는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또 오늘은 어떤 말씀일까요? 우리 함께 여행을 떠나볼까요? 다 함께 말씀 속으로 고! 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지 50일째가 되는 날 제자들에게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요? 그래, 그러면 너희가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늘로 슝 올라가셨어요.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제자들은 깜짝 놀랐고 분명 그 성령이 무엇인지 아주 아주 궁금해 했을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성령님을 기다리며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쉬, 쉬 거센 바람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슉, 슉 불꽃처럼 생긴 것이 나타나 제자들의 머리 위에 각각 머물러 있었어요. 바람 소리가 들리고 불꽃이 임하였지만 사람들은 놀라지 않고 아주 행복한 얼굴이네요. 그리고 제자들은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세요. God loves me. God loved me. You may. 어머, 사람들의 말이 각기 달라요. 갈릴리 사람들인데, 우와, 한국말, 미국말, 독일말, 프랑스말 배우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다른 나라 말을 할 수 있을까요? 너무너무 신기해요.
그때 유대인의 큰 명절을 맞이하여서 각 나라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이 예루살렘으로 모였어요. 우리 친구들도 명절을 보내러 할머니, 할아버지 계신 곳으로 고향에 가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제자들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어? 이상하다. 이건 우리가 사는 지역 나라 말인데? 어? 맞아. 저 말은 우리가 사는 지역 말이야. 신기하네. 뭐, 저 말은 정말 우리 지역 말인데. 우와, 어떻게 된 일이죠? 어떻게 이렇게 가능하죠? 기우뚱, 기우뚱. 사람들은 어리둥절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 아유, 이상해졌네. 아유, 제정신이 아닌가 봐. 또 어떤 사람들은 아우, 술에 취했네, 술에 취했어 라고 생각했대요. 그러자 베드로와 제자들이 벌떡 일어났어요. 그리고 큰 소리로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가 그 일의 증인입니다. 그분은 하늘 보좌로 올라가셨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님은 하나님이 우리의 주 그리스도 되게 하셨습니다. 베드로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여러분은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세요. 그리하면 그 성령의 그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믿으십시오. 사람들은 아멘! 아멘! 그곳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정말 믿게 되었어요. 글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바로 그곳에서 3,000명, 3,000명이나 되었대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말씀을 배우고 열심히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리고 서로 사랑하고 또 떡을 떼면서 음식을 나누면서 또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고 또 사람들의 필요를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고 물건을 나누면서 서로 사랑을 했대요. 그 모습이 우리 처음 교회, 그 초대교회의 모습이에요. 우리 유아부의 모습이 이 모습이 되길 소망해요. 우리 목양교회의 모습이 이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해요. 누구부터 그렇게 하면 될까요? 네, 바로 나부터요. 내가 먼저 다가가고, 내가 먼저 인사하고, 내가 먼저 베풀고, 나누고, 배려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먼저 해야 될 게 있어요. 바로 무엇이냐고요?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러이러한 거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성령님을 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성령님을 받아야 해요. 성령님을 사모하는 가정, 교회, 우리 모든 공동체가 되어야 해요. 오직 그곳은 사랑만이 존재하는 곳이랍니다. 정말 아름답죠? 그러려면 우리는 성령님을 받아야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야 되는데요. 어떻게요? 기도를 통해서, 또 찬양을 통해서, 또 말씀을 들음으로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겠어요? 우리 부모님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늘 함께 기도해 주시고 함께 찬양해 주시고 또 말씀을 많이 많이 들려주세요. 그러면 우리 가정 가운데 성령이 임하고 우리가 거하는 곳이 기쁨이 가득하고 또 우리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또 알게 될 거라고 믿어요. 우리는 성령을 받읍시다. 성령을 구합시다. 아멘. 우리 함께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때 성령을 보내주시고 또 성령의 임재가 가득한 곳에 그 사랑과 기쁨과 감사와 또 용기, 담대함이 가득하였음을 우리가 알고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성령 받고 싶습니다. 우리 유아부 모든 친구들 또 가족들 모두에게 성령님을 사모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여 정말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우리 모든 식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랑 집콕놀이. 자, 이 페이지를 우리 부모님께서 뽑아주시면 좋겠어요. 자, 성령님과 함께한 처음 교회 사람들. 자, 성령님이 함께하면 너무너무 기쁨이 가득하대요. 그래서 그 기쁨이 가득하려면, 성령님이 임재하려면, 와, 친구들처럼 찬양도 하고요, 기도도 하고요, 말씀도 보아야 된대요. 우리 친구들 엄청 행복해 보이죠? 우리 친구들의 그 모습을 멋지게 크레파스로 멋지게 색칠해서 인증샷 찍어서 좀 올려주세요. 우리가 있는 곳에서 꼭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유아부 친구들 되셨으면 좋겠어요. 할 수 있어요? 네, 꼭 열심히 활동하셔서 인증샷 우리 부모님 올려주시길 바래요. 그리고 지난주에 감사 노트 쓰기로 했죠? 아마 지금 도착하지 못했을 거예요. 지금 열심히 배달 중이실 것 같아요. 배달부 아저씨께서요. 도착하면 꼭 엄마랑 아빠랑 감사 얘기를 써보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한 주간 더 건강하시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날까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